와, 진짜 미쳤다.
이건 뭔데? 이거 실화냐고, 골판지 감기.
골지 감기거든?
골지? 골판지지.
와, 이거 사가자. 이거 하자.
그래.
<laughs> 아, 나 약간 현타 올라 그래. 안녕!
안녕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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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후!
호.
왠지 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자, 오늘은 무엇입니까?
이것도 우리가 저번에 숨겨져 있던 뭔가 아이템?
저번에 보물창고를 발견을 했잖아요.
그치.
거기서 발굴한 우리들의 추억 아이템. 오늘은 골판지 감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와. <laughs> 아니. <laughs> 다시.
아니야. 즐거웠어.
<laughs>
<laughs> 자, 그럼 바로 골라봅시다. 뭐 하고 싶어요?
나는 이 아이를 할 거야.
그 아이를 하세요. 나는 처음부터 이 개구리 친구를 만들고 싶어서 이 친구를 샀어. 근데 왜 손은 자꾸 이렇게 가냐? <laughs> 자, 그럼 한번 꺼내볼까요?
꺼내봅시다.
비닐로. 뭐야?
오,
눈알이 숨겨져 있었습니다.
와. 나는 눈알 없나? 눈알이 없네?
그러면 얘네를 빼고.
오메, 이게 웬 난리여. 아이고, 이게 웬 난리여. 나는 왜 눈알이 없는 것이냐. 오빤 필요 없잖아. 아.
잘라서 만들어야 되네.
<laughs> 수고하세요.
<laughs> 에헴.
대해. 일단 하나 말아보겠습니다.
예전에는 송곳 같은 거에 넣어놓고 막 감았던 것 같은데, 그치?
맞아. 송곳. 가위로 살짝 말아준 다음에 끝에를
고급 기술이죠?
페스트. <laughs> 자체 페스트.
<laughs> 이게 무슨 베스트야, 씨. <laughs> 난 모자부터 만든다. 이렇게 이어붙여서. 아, 얄미워. 개얄미워.
일단은 하나.
나는 하나, 아니 두 개 말았는데도 니 거보다 작다잉.
짠!
짠!
자, 일단 1차로 부품은 다 만들었어요. 이 부품이라 그러니까 왠지 미안하다.
아, 그 정도야?
<laughs> 하나씩 붙여볼까?
우선은 하나씩 이제 붙여보자.
아래서부터 붙여서 세우는 게 낫겠지?
난 얼굴을 다 완성하고 가야 될 것 같아. 짜잔. 앞머리도 있지롱.
고정이 쉽지 않겠는걸? 점점 눈알 같아지지?
<laughs> 둘이 이렇게 <laughs> 얼굴인데?
아니야! 콧구멍이야! 아, 붙여보겠습니다. 한쪽 팔은 공중에 띄우고 한쪽 팔은 배를 잡을 거야. <laughs> 아니, 눈알 진짜 어떡하냐. <laughs> 아, 나 약간 현타 올라 그래.
아, 이거 잡고 있어야 되는 거 벌칙 같아.
아니, 잠깐만. <laughs> 개구리야, 미안해.
아니, 아니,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
미안해, 개구리. <laughs>
아, 개구리 같은데?
정말?
귀여운데?
난 눈알이 대포 같은데요?
이거 목이 너무 간당간당한디요?
짠!
짜잔!
<laughs> 개구리야, 미안해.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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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내가 큰 실수를 하나 했어.
뭔데?
나는 2분의 1을 쓰라길래 요렇게 해서 2분의 1 요렇게 썼거든.
응.
근데 이게 아니고 요렇게 절반 요렇게 잘라가지고 그렇게 쓰라는 거였어.
그러니까 요거의 절반. 두둥.
그래서 개구리가 이렇게 눈도 빡, 얼굴도 빡 길고 배가 빡 이렇게 <laughs> 다리는 짤뚱하고 이렇게 됐어.
비대해졌다. 아, 그렇구나.
<laughs> 그래서 요 모양 요 꼴이 났어. 비율 파괴자가 됐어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다음에 할 때는 좀 2분의 1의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고 꼭 하도록 할게요.
그치, 그치, 그치.
<laughs>
그래야지, 그래야지. 야, 야, 야. <laughs> 아우,
아! <laughs> 쫄았어? 쫄았다, 쫄았다. <laughs> 이겼다, 이겼다.
아, 너무 비대하잖아.
만세!
난 그래도 괜찮게 나온 것 같아. 나름 얘가 좀 목이 좀 돌아가긴 했는데.
네, 오늘은 골판지 감기. 추억의 골판지 감기를 해봤는데요.
골판지.
진짜 왜 이렇게 쉬운 게 하나도 없을까? 아. <laughs>
아니, 진짜 나이가 먹으면 잘할 줄 알았거든? 그냥 내 손이 문제였다.
그래도 나름 귀엽죠?
나름.
눈알도 흔들려요.
찡긋.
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주에도 저희랑 같이 놀아보아요.
왜 그래? <laughs>
<laughs> 좋지 않았어? 멘트는 괜찮지 않았어?
왜 이렇게 느끼하게 해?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언짢아해? <laughs>
언짠. 자, 그러면 다음 주에도 안녕.
또 놀아요! 안녕! 아, 팔이 너무 짧아.
야. <laughs> 야, 야.
안녕! 아!
아우. 그럼 안녕.
안녕!